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특징주는 한솔홈데코 코드번호 025750입니다. 한솔홈데코가 오늘 상한가를 이제 기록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금 분봉 차트로 봤을 때 장 초반에 특별한 흐름이 없다가 3시 이후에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한솔홈데코 같은 경우는 예전에 2012년 정도에 유럽 탄소 배출권 관련주로 이제 엮이면서 2,700원까지 이제 반등을 했다가 계속 특별한 이슈 없이 계속 주가가 횡보를 했었습니다. 근데 2018년 이제 5월 이때 매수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친환경 자재 사업을 영위하기 때문에 대북 조림 관련주로 이제 엮이면서 대북주 이슈랑 같이 반등을 하면서 2,650원 상단까지 이제 대차 반등을 했었습니다. 한솔홈데코 같은 경우는 최근 다시 이제 부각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 정부 이제 그린 뉴딜 사업 때문에 친환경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상승 흐름을 나타낸 다음에 또 후발 주자격 느낌으로 미세먼지나 아무래도 친환경 정책 관련 이슈로 엮이면서 이제 반등 시도가 다시 이어지고 있는 걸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현재 오늘 이 종목을 아마 진입하신 분들은 이제 많이 없으실 텐데, 왜냐하면 이제 막판에 이제 거래량이 진입되다 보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규 진입보다는 아무래도 단기적인 이슈 흐름의 영향을 많이 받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가 구간인 1,200원 정도 이제 조정을 받았을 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지금 아무래도 친환경 테마 정책 같은 경우는 단기성의 이슈보다 중장기성으로 이제 계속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1,200원 정도 가격을 이제 확인하신 다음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121선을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지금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상단 구간인 1750원 정도 구간을 목표가로 잡고 분할 매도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골든클럽이었습니다.